네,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신통 식구 여러분. 제가 이제 우리 병원에 이제 오시는 분들한테 좀 더 이제 도움이 되는 어, 영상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오늘은 어지럼증. 여러분들이 이제 어지럼증 때문에 되게 이제 고생하시는 분인데, 실제로 어, 어지럼증이 왜 생기나, 내 이 어지럼증이 도대체 뭔가 궁금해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어, 내가 진짜 위험한 어지럼증인지 어떤 어지럼증 파악을 해서 그거에 맞게 대처하고, 아, 이건 또 병원에 와봐서 빨리 치료해야 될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좀 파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어지럼증이 생기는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제 머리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경우, 두 번째는 뭐냐면 어, 어지럼증을 담당하는 기관, 뇌, 귀 안에 있는 기관을 전정기관이라고 해요. 이 전정기관의 기능이 떨어졌을 때, 어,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어지럼증을 담당하는 기관이 전정기관만이 아닌데 전정기관, 그 다음에 목, 그 다음에 눈, 이렇게 서로 사람의 움직임을 우리가 조절해내는 그런 기관들이 통합이 잘 안 될 때, 이렇게 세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크게. 자, 그러면 첫 번째, 혈액순환이 안 될 때, 그럴 때 이제 물론 뭐 어, 어느 쪽이 마비가 오고 어지럽고 이러면서 뭐 토할 것 같고 이러면 당연히 그건 상당히 위험한 어지럼증이겠죠. 그건 풍이라 그러죠. 이제 뇌혈관이 막히는 경우, 이런 경우 당연히 응급실에 가야 됩니다. 근데 이제 혈액순환이 안 되는 게 이렇게 이제 완전히 막혀서 되는 것만이 아니라 자율신경이라고 해서 혈액을 위로 머리 쪽으로 이제 올려주는 기능이 떨어질 때, 즉 뭐냐면 우리가 앉았다가 갑자기 확 일어날 때 어찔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건 기립성 저혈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앉았다 갑자기 확 일어날 때 어지럽다, 그럼 이건 기립성 저혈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어떤 뭐 뇌 안의 문제라든가 그 다음에 귀의 문제라든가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이제 피곤하거나 지쳐서 자율신경의 기능이 떨어져서 앉았다 일어날 때 순간적으로 뇌로 혈액순환을 못 보내줘서 그러는 거예요. 그런 경우는 좀 쉬어주고 몸을 안정하고 체력을 끌어올리는 데 중점을 둬야겠죠. 그래서 많이 뭐 체력이 좀 안 끌어올린, 올려진다 그러면 병원에 오셔서 수액을 맞고, 그다음에 평소에 숨, 잠을 좀 많이 주무시고 좀, 어, 휴식을 취하면서 몸을 관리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귀 안에 어지럼증을 담당하는 기관을 전정기관이라 했죠. 전정기관. 뭐 말이 어려운데 귀 안에 문제가 되면 어지럼증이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전정기관은 다양하게 움직일 때 몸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거기 때문에 그 파악하기 위해서는 귀 안에 아까 얘기한 전정기관이라는 조직이 있고, 전정기관에 이렇게 동그랗게 세반고리가 아니라서 반고리, 어, 링같이 우리가 손가락에 끼는 링같이 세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쪽 귀에도 있고 이쪽 귀에도 있죠. 근데 이 모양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평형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전방, 후방, 이렇게 측방 이렇게 세 가지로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럴 때 뭐가 문제가 되냐면 일로 이석이라는 게 나올 때 문제가 돼요. 이석이 나오는 경우도 주로 이제 많이 피곤하거나 그럴 때 이제 이석이 잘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많이 어지럽죠. 근데 그런 경우는 이 전정기관에서 문제가 될 때는 극심한 어지럼증이에요. 극심한. 그러니까 막 순간 너무 어지러워서 막 정신 못 차리는 어지럼증입니다. 그래서 아까 기립성 질환하고 좀 다르죠. 자, 이런 극심한 어지럼증은 전정기관에 의한 거고, 그런 거는 당연히 아까 얘기했듯이 귀에서 위치를 잡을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순간 자기가 머리의 위치를 이렇게 막 흔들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옆으로 막 흔들거나 순간 막 돌릴 때 어찔어찔한다 그러면, 그러면서 극심하게 어지럽다. 이건 전정기관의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석증일 확률이 많고, 그런 경우는 이제 뭐 이비인후과 오셔도 되고, 뭐 통증의학과 와서 이렇게 이석을 정복하는 걸 좀 하셔야 되고, 본인이 당장 그럴 수 없다면 머리의 움직임을 아주 조심스럽게 움직이고 어지럼증을 유발하는 자세가 있어요. 어느 쪽으로 이석이 나왔냐에 따라서 그 자세를 좀 피하는 형식으로 조심스럽게 움직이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세 번째로 사람은 언제나 움직이는데 내가 움직일 때 눈을 통해서 내 위치를 확인하고, 이 고개나 이런 모든 자세를 움직일 때 척추를 통해서 내 몸의 어떤 상태를 파악하고, 귀에서 아까 얘기한 전정기와 이 세 가지가 서로 복합적으로 몸의 자세나 이런 거를 조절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서로 연결이 안 되면 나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고개를 돌리려고 그러는데 목이 아파서 목은 잘 안 돌아가고 뇌에서는 이렇게 돌리려고 하는 상황, 이런 게 미스매치 잘 안 맞으면 이게 어찔어찔합니다. 이거는 좀 이제 아까 같이 전정기관에 의한 어지럼증보다는 심하진 않아요. 근데 뭔가 나의 움직임 속에서 어찔어찔해집니다. 이런 거를 좀 파악해 보려면 여러분들이 목을 이렇게 막 좀 움직여 보거나 아니면 눈만 이렇게 돌려봅니다. 이렇게 눈을 빙그르 돌려도 돼요. 눈을 이렇게 크게 눈을 돌렸더니 약간 어지럽다. 그러면 안구를 잡아주는 근육의 문제가 좀 온 경우가 많고, 근데 목을 좀 움직이거나 목을 이렇게 팔자로 움직일 때 어, 어, 이거 뭔가 좀 어지럽다 그러면 목이나 이런 부분에 문제인 경우가 좀 많습니다. 실적으로 목을 만져보고 이런다든가 눈 주위를 만져보면 아프다 그러면 그런, 어, 이런 공간 지각, 이렇게 받아들이는 그런 감각의 기능성을 떨궈서 어지럽기 때문에 그런 부위의 문제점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목을 치료해야 된다든가 평상시 목을 스트레칭을 많이 해줘야 되고요. 눈이 이렇게 돌렸더니 많이 어지럽다 그러면 평상시에 눈을 안구를 돌리는 운동을 좀 하셔야 돼요. 자기가 이렇게 쭉 돌리다 보면 어느 부위에서 눈이 좀 뻑뻑하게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위에서 좀 문제가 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꾸준히 그쪽을 좀 풀어주는 형식으로, 이쪽이 좀 그렇다면 이런 식으로 좀 풀어주셔야 돼요. 또 하나는 이게, 어, 목만의 문제가 아니라 두피에 이런 두피 근막 이런 데가 뭉쳐도 어지러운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측두부 근막이 뭉치면 어지러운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는 머리가 언제나 띵하고 이런 데를 만져보면 많이 아픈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히 그러면 이제 어지럼증이 좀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러면 이제 이 측두부는 턱하고 연관되어 있으니까 입을 벌리는 스트레칭, 제가 이제 턱을 이용해서 스트레칭하는 부분을 많이 얘기한 부분이 있으니까 동영상을 한번 참조해 보시고, 본인은 턱을 좀 많이 벌린다든가 이 측두 근막을 많이 이렇게 마사지해서 풀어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도 이런 데가 많이 아프면서 자꾸 어지럽고 해결이 안 된다면, 어, 병원에 내원하셔서 이런 근막을 푸는 근막 이완술로 좀 푸시면 좀 더 도움되게 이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얘기한 대로 어지럼증이 조금씩 다르니까 어, 본인이 어떤 어지럼증에 해당되는지 파악을 하시고 그거에 맞게 대처를 하시고, 뭔가 잘 해결이 안 된다 그럼 병원에 내원하셔서 치료를 받으셔서 어지럼증에서 해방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연세신통티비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